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우리가 유아발달놀이학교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 부모님이 익혀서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고요. 또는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또는 유치원 어린이집 놀이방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또 뭐 유아체육 선생님들, 유아 레크리에이션 선생님들 함께 할 수 있겠네요. 자, 강물이 됩시다 하면 강물 짠 해서 출렁 출렁 이렇게 강물을 표현해 보는 겁니다. 강물이 됩시다. 강물 짠 출렁 출렁. 아유, 잘했어요. 다시 한번 강물이 됩시다. 강물 짠 출렁 출렁 출렁. 아, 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좀 재밌죠. 강물을 상상을 했어요, 저는 지금. 그래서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이 함께 발달되는 발달의 완전식품. 네, 발달의 완전식품이 바로 놀이다. 이런 놀이가 바로 그런 프로그램이 되는 겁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장애아동들의 재활로도 전개가 되고요. 언어재활 프로그램, 그리고 유아들의 발달 프로그램 또한 진행이 됩니다. 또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 발달 프로그램으로도 치매 예방 재활 프로그램으로도 활용이 됩니다. 다양하게 활용하면 좋겠어요. 이 언어 동작 약속놀이입니다. 바닷물이 됩시다 하면 바다를 해서 철썩 철썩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이거 뭐 친구들이 있으면 손을 잡고 해도 재밌어요. 철썩 철썩. 근데 혼자 할 때는 철썩 철썩. 아, 바다에 가고 싶네요. <laughs> 바다를 상상하게 돼요. 그래서 인지, 그러니까 상상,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또 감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바다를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함께하면 사회성, 그리고 말하고 있죠. 말. 그 다음에 행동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 움직임이 함께하고 있는 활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람의 발달의 가장 중요한 측면은 사람과의 상호작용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잘 못하니까 아이들의 발달이 걱정이 됩니다. 우리가 제가 한 20년 전에 이 아이들의 그 발달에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들을 너무나 이렇게 학습 위주로, 그러니까 학벌주의가 아이들을 학습 위주로 전개하는 모습들을 봤어요. 그리고 또 비디오 텔레비전에 아이들이 많이 노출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20년 후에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20년 후에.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많은 그 청소년들 그 범죄 또는 뭐 20대에서 범죄가 일어나는데 그 범죄가 굉장히 지능적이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은 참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아교육을 잘 못하면은 그 대가는 진짜 15년, 20년 후에 반드시 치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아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또 해볼까요? 자, 강물이 됩시다. 강물 짠, 출렁 출렁. 아우, 잘했어요. 바닷물이 됩시다. 바닷물 철썩 철썩. 아우, 정말 잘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 그 많은 어린이들이 이렇게 부모님과 이렇게 상호작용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놀이방, 유치원, 어린이집 선생님들도 이런 프로그램을 선생님들이 함께 하시고 아이들에게 적용하면 좋겠고, 또 부모님들, 또 할아버지 할머님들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손자들하고 함께 하면서 치매 예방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재밌죠. 재밌고 마음이 맑아집니다. 그래서 심리치료도 가능한 프로그램이 돼요. 자, 이번에는 인디언이 됩시다 하면 인디언 해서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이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어요. 그쵸? 인디언이 됩시다. 인디언. 네, 이렇게 프로그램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은 그 노인복지관 또는 장애인복지관 또 유치원 어린이집 그리고 가정에서 많이 보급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인터넷에서 언어동작 약속놀이 찾아보시면은 많은 프로그램이 있을 거예요. 이 언어동작 약속놀이를 제가 이제 23년, 4년 전부터 만들어서 계속 보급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정인태 신지식인 TV에서는 다양한 유아들을 위한 프로그램들, 또 장애 아동을 위한, 또 어르신들 치매예방 재활 프로그램들, 또 다양한 정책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